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열두 시 정보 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두 시 정보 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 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Korean Health Food'가 전라남도 젓갈전과 농수산물 장터를 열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덕수 사장을 정보 데이트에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주 좋은 계절에 장터 열고 계시네요.
김덕수입니다. 네네.
네. 자, 이 Korean Health Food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는, 어, 젓갈의 명가 전라남도 농수산물 및, 어, 전라남도 각종 특산물을, 어, 전문 수입하는 업체입니다.
네.
어, 예, 네, 이 수입하는 물건들을 각 시애틀이나 산호세, 덴버, 하와이 이런 각 지역을 다니면서 저희 이 전라도 농수산물을 홍보 및 판매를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네. 이 전라도, 주로 이 전라남도 농수산물 그 장터가 많이 열리는데, 전라남도 농수산물이 특별히 좋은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 뭐 많은 소비자들이 말씀하시지만은 이제 그래서 전라도 음식은 어 바다를 끼고 있고 그다음에 어 들판 산도 많은 데라 그 특산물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전라도 음식 하면은 저 이제 맛깔스럽잖아요. 어, 뭐, 네.
맛깔, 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이 전라도 음식을 이제 많은 소비자들이 선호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이 전라도 음식, 또 전라도 농산물, 이 젓갈전 이런 걸 많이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요. 그러면 이번에 가면, 어, 전라남도 젓갈전 농산물 장터만 볼 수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지역의 장터도 있습니까?
네, 거기 저희가 이번에 전라남도 어, 특산물과 몇 가지 이제 강원도 물건을 좀 추가를 했습니다.
강원도.
예, 특히 이제 이번에 그 안흥 찐빵하고 그다음에 가자미 식혜 요 두 가지 상품을 더 추가를 해가지고요.
네. 어, 가재미 식혜가 뭔지 모르겠어요. 식혜 뭐 마시는 것만 생각하는데.
네, 이제 보시면 이제 가자미 식혜 저희 거는 어, 좁쌀하고 가자미만 딱 넣습니다.
네. 네.
근데 옛날에 이제 보시 가자미에는 뭐 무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소비자들이 이제 가자미 식혜가 좀 약간 고가이기 때문에 무를 뭐 빼달라 뭐하다 막 이렇게 말씀들 하셔가지고 저희는 무를 다 빼고 좁쌀하고 가자미 식혜만 딱 식- 어, 삭혀가지고 그거만 딱 제품을 들어온 제품인데 아주 맛깔스럽습니다.
어, 네. 그럼 가재, 저기 생선 종류 중에 가재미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는 거군요.
아니죠, 가자미예요. 예, 강가자미라고 하죠.
가재미예요?
가자미 새끼. 아.
아, 가재미 새끼에다가 거기 좁쌀이 들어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 뭐에 좋은데요?
이제 뭐 이제 가재미는 이제 뭐 다 좋지만은 특히 이제 성인병 예방에 좋고 가재미가 또 좁쌀도 이제 사람 몸에 좋잖아요.
네. 음, 네.
또 그 구성 궁합이 참 잘 맞는다고 합니다. 네.
<laughs> 좁쌀과 가재미의 궁합.
네. 네.
네. 가재미 식혜도 만나실 수 있군요. 자, 행사는 이미 이제 시작이 됐어요. 십육 일 날 시작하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래서 언제까지 하십니까?
저희가 이제 칠월 이십칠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주 월요일, 아, 일주일 남았군요, 앞으로. 네, 일주일 남아있는데요.
네네, 그렇습니다.
장소는?
장소는 타코마에 있는 팔도월드 마켓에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타코마 팔도월드에서 아, 이미 시작을 했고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앞으로 일주일 동안 아, 전라남도 젓갈전 농수산물 장터가 열리겠습니다. 자, 뭐 제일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는 어떤 품목을 갖고 오셨나 하는 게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어, 저희가 좀 소개를 하자면은, 어, 이번에 저희가 가져온 것 중에는 비빔 오징어젓이라고 있습니다.
비빔오징어젓.
예, 보통 이제 오징어젓은 손님들이 다 아시는데, 이제 비빔 오징어에는 이제 저희가 오징어젓을 자글자글 이제, 이제 굉장히 잘게 썰어가지고 거기에 각종 견과류가 들어가 있어요.
네. 건과리가 들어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어린이들하고 이제 노약자분들한테 먹기가 좋게 돼 있습니다.
오. 아, 그냥 먹어요? 아니면 밥하고 같이 먹어요?
밥하고 이제 같이 드셔야 되는데 이제 참 맛있습니다.
밥하고 같이.
그래서 비빔 낙지젓도 이제 똑같이 이제 낙지를 이제 좀 질기다 하시는 분들은 잘게 잘게 쓸어놔가지고 거기에 각종 들깨, 참깨, 호박씨 일곱 가지 견과류를 같이 넣어서 이렇게 버무려가지고 해놓은 낙지젓인데 이것도 참 맛깔스럽습니다.
어, 그래요. 네. 네. 네.
네, 특히 이제 가자미 식혜가 이제 또 있고요. 그다음에 요번에 저희가 특별히 멍게젓을 가져왔습니다.
멍게젓. 아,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보통 옛날에는 이제 일본 홋카이도 쪽에서 멍게가 많이 나오는데 그쪽 수입산을 썼을 때는 단가가 참 좋아, 쌌었어요, 멍게젓이.
네. 예.
근데 지금 이제 일본의 그때 지진 이후로, 어, 멍게 일본 제품 수입이 안 되기 때문에 순전히 한국산으로 이제, 이제 이 멍게젓을 만드는데 향이 그 대신 향이 더 지-, 진하고 한국 거는 향이 더 진하고 더 맛이 더 맛, 좋습니다.
아하. 네. 네. 그렇군요. 또요.
네, 거기에 이제 저희가 어, 새우젓, 그다음에 오징어젓, 창란젓, 이제 황색이젓, 어, 이제 여기에 또 백명란젓도 있고요. 그다음에 특히 이제 요번에 저희가 그 기침 어린이 천식에 좋은 어, 도라지를 양념 무말랭이처럼 양념 도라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요거는 또 이제 향이, 이것도 이제 한국 거라 도라지 이제 마켓에서 많이들 이제 사보셨을 거예요. 근데 요건 진짜 향이 한 삼십 피트 전 열어놓으면은 그 정도까지 향이 나요. 도라지 향이.
어, 그래요.
예.
와.
그래서 꼭 이것도 한번 저 구매 한번 해보시면은 저, 어, 괜찮은 제품입니다.
네.
근데 여기에 이제 저희가 이제 특히 이제 다시 멸치도 와 있고요. 이제 볶음 멸치.
다시 멸치는 뭐예요? 제가 모르는 게 많아서.
국물은 이제, 이제 멸치 보면 이제 볶음 멸치, 지리 멸치 이렇게 있는데 다시 멸치는 이제 모든 육수 국물 내실 때 쓰시는 건데 굉장히 깨끗하고 이제 갓 들어온 거라 아주 싱싱합니다.
네. 네. 음. 아, 그래요.
예.
네.
특히 이제 된장 깻잎, 또 양념 깻잎, 양념 고추, 양념 무말랭이, 양념 고들빼기, 된장 고추 이렇게 이제 젓갈류와 반찬류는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젓갈류 반찬류?
예.
네. 자, 젓갈류가 뭐 총 이제 모여 있다 생각하면 되겠네요. 근데 이게 이, 이쪽에서 통관할 적에 좀 까다롭지 않습니까?
네, 엄청 까다롭습니다.
젓갈류는? 네.
이거를 보통 저희가 통관하는데 보통 이 주 정도 시간이 걸리고요.
네.
저기는 이제 그 에프디에이에 정확하게 등록된 업체고 이제 수입을 자주 하다 보니까 딴 데들보다는 좀 쉽게 하는 편입니다.
네. 자, 젓갈류 이제 말고요.
네, 이제 거기에 이제 저희가 이제 이번에 마른 더덕하고, 예, 마른 더덕은 이제 강원도 거 좀 가져왔는데, 요거는 이제 소비자들이 어떻게 드시냐면은 물에 한 삼십 분 정도 불켜셨다가 물기가 꼭 짜요.
음, 더덕. 네.
그래서 이제 마, 더덕 향이 있기 때문에 마늘을 조금, 마늘을 안 넣으셔도 되고 좀만 넣으시고, 고추장하고 설탕하고, 어, 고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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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걸 좀 좋아하시는 분은 조청 좀 넣으시고, 요리당이나 이런 거 좀 넣으시고 직접 버무려 드시면은 굉장히 좋아요.
네. 좋죠. 어.
그리고 이제 양념을 하셔서 그거를 한 한두 시간 있다 드시면은 양념으로 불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사서 드시는 거하고 또 틀려요, 맛이.
어. 그러면 그 식사할 때 같이 들면 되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물에 오래 불키실 필요도 없-, 없으시고. 예.
더덕이 참 뭐 좋죠. 더덕이 뭐 인삼이나 다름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인삼, 산삼, 뭐, 산삼하고 뭐 틀릴 게 없죠.
네.
예.
아, 네. 또요.
여기 이제 마른 도라지가 또 있고요.
음.
그다음에 특히 이제 이번에 또 괜찮은 게 도토리 묵가루가 왔습니다. 이건 이제 물하고 이제 도토리 묵하고 일 대 오 정도로 섞어서 쏘시, 쓰시면 되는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제 타코마 쪽에서 좋은 반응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어, 네.
근데 거기에 이제 도라지 가루가 있고요.
도라지 가루네요?
이제 예.
갈았어요?
이제 도라지를 이제 농협 제품인데 백 퍼센트 이제 완전히 갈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되는 순수한 백, 도라지만 바짝 말린 거를 갈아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어. 그럼 갈아서 그건 뭐 이렇게 차 같은 것처럼 해먹나요?
네, 그렇게 드시면 되고 용각산처럼 이렇게 한 숟갈씩 이렇게 드셔도 괜찮습니다.
네. 아, 완전히 건강을 목적으로. 네.
어린이들은 이제 더운 물에 이렇게 타가지고 꿀하고 이렇게 타서 이렇게, 드, 이렇게 먹게 하면은 이제 기침에도 좋고 천식에도 좋습니다.
네. 음. 도라지가 이제 이렇게 기침이나 천식에 좋다는 그런 말씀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여기 저 특히 이제 저 안흥 찐빵도 와 있고요. 이제 안흥 찐빵에도 단호박을 넣은 찐빵, 또 흑미로 만든 찐빵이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보통 밀가루로 찐빵이 아니라 쌀을 섞어서 만들기 때문에 이게 좀 쪄놔도 이렇게 바로 마르는 게 아니고 굉장히 쫀득쫀득합니다.
어, 어, 그래요?
예, 예.
흑미로 만들면 그러면 빵이 시커먼 동동한가요?
네, 좀, 시- 네, 저, 그렇죠.
까매요?
흑미, 네, 흑, 흑미쌀로 했기 때문에 약간 색깔이 검정, 검정색이 납니다.
예.
예.
별난 게 다네, 찐빵.
단호박은 좀 노란, 노란색으로 돼 있고요.
어, 네.
예.
뭐, 참, 먹고 싶은 게 참 많이 <laughs> 있는데요. 또 다른 거 소개해 주세요.
근데 여기 특히 이제 경단이 좀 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아쉽게도 그 삼색 두텁떡이라고 있는데 그거는 벌써 다 나갔습니다. 예, 다 나갔고 이제 특히 이제 건어물로 들어가면은 이제 맥반석 오징어가 와 있고요.
어,
오징어를 이제 눌러가지고 이제 쭉 핀 건데 이제 약간 매콤한 맛을 좀 넣기 때문에 이것도 술안주나 이런 거에 참 쓰시면 좋고요.
네.
그 다음에 썰은 문어가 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홍진미, 그 다음에 백진미.
홍진미, 백진미는 뭔지 모르, 모르겠네.
아, 홍진미, 이제 홍, 보통 손잡이자들이 뭐 홍진미 색깔을 입혔냐고 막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어, 백진미는 껍데기를 벗긴 거예요.
네.
그래서 색깔도 하얀데 이거는 껍데기를 안 벗기고 말려서 이렇게 찢어 놓은 거예요.
어,
그래서 색깔이 좀 붉은스름한데 저가 색깔을 입힌 게 아닙니다.
네. 어, 그래요.
예, 그 껍데기를 있는 상태로 말려서 찢어 놓은 좀 오징어 채로 보시면 되습니다.
음, 찢어놓으면.
예.
어, 그렇군요.
네.
맛있겠네요.
맛있습니다. 그런데 분홍새우가 있고요.
네.
요 분홍새우는 요새 이제 마늘종하고 멸치좀하고 분홍새우 같이 이렇게 볶아 드시면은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 다음에 이제 쥐포.
쥐포.
예, 쥐포도 이제 옛날에 그, 뭐, 지금 쥐포는 뭐, 막, 잡, 잡 생선을 갈아서 이렇게 눌러서 만든 건데, 저희 거는 진짜 오리지널 어렸을 때 먹었던 그런 쥐포, 똑같은 쥐포입니다.
그거 그냥, 그냥 씹어 먹어도 좋아요.
고, 예, 예, 그렇죠.
술안주로 드셔도 좋지만.
예, 술안주 맞습니다. 이제 살짝 구워서 드시면 더 맛있고, 이제.
네.
예.
아, 쥐포.
근데 거기에 이제 특히 저희가 저 이번에 가져온 것 중에는 매생이, 매생이.
대생이. 매생이.
예, 예.
그건 뭐예요?
예.
매실이에요?
아니요, 저 미역과인데, 뭐, 그, 뭘로 보시면은 파래로 보시면 돼요.
음. 파래.
생파래.
네.
생파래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영양, 미네랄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네.
아하.
또 특히 이제 이번에도 저희가 좀 괜찮게 가져온 게 중에, 어렸을 때 그 어르신들 생각하실 때 논바닥에 가시면은 우렁이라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우렁이 맛있죠.
왜? 왜 우렁이를 껍데기 다 벗겨서 살만 이제 딱 가져온 건데, 요거 이제 된장찌개나 뭐 이렇게 뭐 어디 뭐 무쳐 드실 때 뭐 같은 이제 같이 무쳐 드실 때 새콤하게 무쳐 드시면은 맛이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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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계속 그 입맛 돋구는 얘기만 하시네.
<laughs>
네. 또 서 품목이 많네요.
네, 하시면 이제 뭐 다시멸치는 좀 전에 말씀드렸고, 이제 볶음 멸치가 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미역의 칠십 배가 많은, 미네랄 성분이 칠십 배가 많은 미역귀가 와 있습니다.
미역귀.
예, 예. 그 소비자들이 잘 아실 거예요. 예.
어, 네, 그게 뭐 면역성에도 좋고, 네, 후코이단을 만드는 원료라고 그러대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미역국 끓여 드실 때 드셔도 좋고, 뭐, 생거를 좀씩 이렇게, 드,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드셔도 좋고, 튀겨 드셔도 좋고, 네, 하여튼 미역귀는 하여튼 지금 뭐 엄청나게 인기죠.
네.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번에 그 재래 돌김 이제 백 장짜리를 가져왔습니다.
그렇군요. 음,
이것도 이제 소비자들이 구매하기 쉬운 좋은 가격으로 지금 팔고 있고요.
돌김이 인기가 높을 것 같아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황태채도 와 있고요.
네.
이제 마른 오징어 등등 뭐 여러 제품이 와 있으니까 꼭 한번 방문해 주셔서 한번 좀 보시고 맛도 보시고, 뭐 떡도 지금 저 샘플 다 해놔가지고 그 소비자들이 드시게끔 하고 있거든요.
네. 음, 네. 어떤 게 나와요? 어떤 떡이에요?
아, 두, 어, 경단, 경단, 예.
경단? 아, 그 조청에다 찍어 먹으면.
경단도 저희가 샘플 하고 이제 안흥찐빵도 쪄놓고 또 있고, 특히 이제 이번에 그 영동 꽃감이라고 있어요.
네. 맛있죠.
예, 꽃감인데 그 저희가 지금 삼 파운드에 지금 저번에 이십오 불씩 팔았는데 지금 오늘, 어, 저번 주, 요번에는 저희가 삼 파운드에 지금 십오 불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근데 곶감은 가져오면 그냥 금방 동난다고 그러던데.
예, 근데 저희가 근데 요번엔 좀 많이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좀, 좀 싸고 싸게라도 좀 팔아야 되기 때문에 십오 불에 지금 팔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어, 네.
예.
자, 곶감 좋아하시는 분들 서둘러 가시기 바랍니다. 더 동나기 전에. 네. 또요.
네, 여기에 또 특히 이제 여수 굴비.
굴비.
예. 근데 굴비가 이제 열 마리에 저희가 지금 삼십오 불씩 팔고 있는 거를 지금 이십오 불에 지금 팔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특히 요번에서 저희가 가져온 것 중에 그 약재 종류가 있는데 오미자를 가져왔습니다. 오미자, 구기자, 감초, 둥글레. 뭐 소비자들도 잘 아시겠지만 오미자는 이제 다섯 가지 맛을 낸다고 그래서 오미자인데, 예, 요거는 이제 피로 회복에도 좋고요.
음, 그렇죠.
그다음에 체력 보충, 뭐, 뭐 비만, 성인병.
네.
그리고 이제 동의학 그 동의학 그 서전에 보면은 기침에 특효가 있다고 그러고요. 눈을 맑게 하고 양기를 보충해 준다고 그러죠. 네, 이 제품도 가져와 있고요.
음,
또 구기자도 와 있고요.
네.
구기자는 뭐 소비자들이 뭐 잘 아다시피 뭐, 예, 예.
건강에 좋은 건 다 왔네요.
뭐 노화 예방, 동맥경화, 당뇨, 뭐 안구 건조증, 뭐 이런 거에 좋고, 근데 특히 이제 고혈압에 좋고요.
네. 네.
그다음에 둥글레차 이제 와서 보시면은 지금 뭐 마켓들도 좋은 제품을 팔고 있는데 그냥 가서 보시면은 막 가늘, 굉장히 가늘할 거예요. 근데 저희는 엄지손가락만 해요.
와.
그래서 향이 틀려요. 뭐 마켓 것도 파는 게 좋은데 저 그런 거 와서 보시면은 어우, 둥글 이렇게 두껍나 이렇게 두, 굵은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음, 네.
근데 여기 둥글레는 뭐 손발 저리신 분들, 수족냉증 계신 분들.
냄새가 좋잖아요, 또 맛이.
네.
<laughs>
그래서 혈액순환에 좋고, 그리고 둥글레 같은 거는 해드시기가 편하잖아요.
어.
그냥 뜨거, 뭐 팔팔 끓여, 보리차 끓이듯이 해서 뜨겁게 드셔도 좋고, 그냥 차갑게 시원하게 드셔도 좋으니까, 뭐 가격도 뭐 비싸다고 비싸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은 뭐 파운드로 계산해서 파니까 적은 양이 아니에요.
아, 맞아요. 음. 네. 그렇군요.
네, 요거 와 있고, 이제 또 감초도 이제 저희가 와 있고요.
네.
근데 꼭 한번 방문해 주셔서 한번 보시고, 보시면은 구매하시게 될 거예요. 네.
네. 지금 전라남도 젓갈전 그리고 농수산물 장터가 타코마 팔도 월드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아, Korean Health Food의 김덕수 사장, 사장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 사장님이 보통 이것만은 내가 추천하고 싶다. 꼭 오셔서 이것만은 사가십시오 하는 그런 거 있을까요 혹시?
네, 있습니다.
이거 우리 방송 듣고 계신 분들한테만 알려주시는 거예요.
예. 저희가 이제, 저희가 방송 이렇게 나온 기념에, 어, 오징어젓, 낙지젓, 어, 그 다음에 뭐 된장 깻잎, 뭐 요런 거는 저희가 여기 특별히, 어, 저기, 이번에 뭐 라디오 듣고 오셨다 그러면은 저희가 한 삼십 퍼센트씩 디스카운트 해드리고, 오징어젓, 어, 낙지젓, 비빔낙지, 오징어젓, 뭐 이렇게 새우젓, 이런 것들을 이제 하여튼 말씀만 하세요.
네. 음. 어, 그래요? 오징어 젓하고 뭐예요? 낙지젓. 비빔 낙지. 음. 네.
그럼 저희가 싸게 한 삼십 퍼센트씩 예, 예, 해서 예, 예, 그럼 네.
아, 손해 보실 거 없네요. 뭐. 좀 Radio Hankook 듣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 깎아주시는 품목이 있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건 특별 오늘 서비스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뭐 특별 세일도 있다면서요?
네, 특히 이제 뭐 가자미 식혜하고 이제, 어, 멍게젓 이런 것들 지금 뭐 스-, 특별히 뭐 세일보다도 항상 싸, 저희는 그 뭐 홍 전무님도 아시다시피 뭐 일 년에 뭐 두세 번씩 오잖아요.
네.
저희가 이제 가격이 비싸고 그러면은 소비자들이 이렇게 매번 올 때마다 구매를 해주시겠습니까? 저희 가격은 그 이, reasonable한 프라이스로 항상 내고 있기 때문에.
음. 가격이 싸지는 않다. 또 그런 얘기도 있어요.
어, 그래요?
네.
그러면 저희가 더 뭐 하는데, 근데 제품이 좀 틀리고, 아, 그렇죠.
아하하. 그 대신 품질이 좋다.
예.
그런 소문이 나 있죠.
하여튼 더 가격을 최대한으로 저희도 맞추려고 하고 있으니까, 뭐 한데, 뭐 한국에서 수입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뭐 한국에서 가격이 오르고 그러면은 저희도 어떻게 맞출 수는 없죠.
네. 그죠.
예.
역시 이제 그, 어, 가격도 물론 중요하지만 네. 품질이 더 중요하고 네. 여름철에는 특히나 이런 그 음식 드시는데 아, 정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네, 전라남, 전라남도 젓갈전 그리고 농수산물 장터 지금 타코마 팔도 월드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아, 김덕수 Korean Health Food 사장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무슨 또 다른 특별한 세일을 또 하신다고 그러던데요. 뭐 장미 뭐 이런 거요.
예, 저희가, 네, 장미칼 이 종 세트가, 예, 근데 소비자들이 잘 알아요.
칼이요.
근데 장미칼 하면 이제 뭐 쇠도 뭐 쓴다 그러고 뭐 그 갈 필요가 없는데 칼인데 굉장히 예뻐요.
어, 어, 그래요? 어,
근데 지금 저희가 요번에 그 못 가져와 가지고 어 이번 내일 이제 물건을 실어요.
네.
그러면 목요일 날 도착하니까 장미칼 이제 보통 이 종 세트 하면은 뭐 보통 마켓들이나 뭐 선물 코너들에서 이 종 세트에 막 오십구 불, 뭐 비싼 데는 육십구 불씩 팔고 있었는데 저희가 한 이십구 불에 예, 그, 예, 이 종 세트입니다.
음, 네. 우와, 그거 사야겠다. 근데 장미칼, 네.
예, 그거하고 이제 장미 가위, 가위도 이제 요번 기회에 한번 그 가위, 가위 많이 소비자들 뭐 쓰시다가 막 안 들면은 갈 수도 없고 한국에는 뭐 가, 가위도 갈아주고 뭐 하는데 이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오, 네. 네. 갈아달라고 그러죠, 한국에서는. 네.
한번 근데 보통 삼십구 불, 사십구 불씩 팔고 있는데 저희가 이번에 세일가로 이십오 불에 이것도 팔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목요일 오후쯤에 오시면은 딱 지금은 없고 이제 오시면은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없고, 여러분들 목요일 오후에 이제 가시면.
예.
네, 장미칼, 장미 가위. 네. 왜 장미가 들어가 있어요, 거기?
근데 그 이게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 옆에 그 장미 그 그림이 싹 예쁘게 그 또 양쪽에 양쪽 양쪽 양면에 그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네. 어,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장미칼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상하게 칼에 왜 장미가 고 들어가나?
예. 진짜 예뻐요.
<laughs> 네.
예.
장, 어, 그렇군요.
벗겨지지도 않고 진짜 예쁩니다. 예.
예, 이렇게 또 여러분들 가시면 특별히 Radio Hankook 방송 듣고 오셨다고 하면은, 어, 특별한 품목은 삼십 퍼센트까지도 깎아주시고요. 또 이번 주 목요일 이후에는 특별 세일로 장미칼, 장미가위 아주 정말 싼 가격에 여러분, 어, 선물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자, Korean Health Food가 지금, 어, 열고 있는 전라남도 젓갈전 농수산물 장터 소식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이 방송 듣고 계신 우리 한인 여러분께 또 하시고 싶은 얘기 한 말씀 하시죠.
네네. 항상 매년 뭐 매년 와가지고 뭐 일 년에 뭐 두세 번씩 행사를 하고 있는데 항상 이렇게 교, 어, 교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요. 어, 뭐 다른 말 할 게 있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좋은 상품 어, 자주 가져와서 어, 교포들 분들께 봉사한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자, 코리안, 아, 코엠입니다. 코엠 헬스푸드, 코엠 헬스푸드가 현재, 어, 타코마 팔도 월드에서 전라남도 젓갈전 그리고, 어, 농수산물 장터를 열고 있습니다. 행사일은요, 이미 시작이 됐고요. 칠월 이십칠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 앞으로 일주일 남았습니다. 타코마 팔도 월드에서 행사가 열리겠습니다. 어, 장터 품목 특히나 이렇게 자랑하는 전라남도 젓갈전 열리고 있고요. 또 농수산물 장터, 이 전라남도 농산물 장터 그리고 강원도의 어떤 물품들 함께 들어와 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 목요일 이후에는 특별 세일로 아주 싼 가격으로 장미칼, 장미, 가위 세일도 드리고 있고요. 저희 Radio Hankook 방송 듣고 오셨다고 하면은요, 특별한 품목은 삼십 퍼센트에 또 할인도 해드린다고 하니까 여러분 한번 꼭 한번 들르셔서, 어, 이렇게 또 계절의 미각 젓갈도 사시고 농산물 장터도 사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또 날씨도 좋은데 많은 분들한테 또 입맛을 돋궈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Korean Health Food의 김덕수 사장과 함께 했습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